타석에는 강정호 선수입니다. 원아웃 주자는 없습니다.
초구부터 타자가 노리고 들어올 수 있어요.
초구입니다. 스트라이크 들어옵니다.
워낙 파워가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어설프게 변화구가 스트라이크 존으로 들어온다든지 그럴 때는 조심해야 합니다.
이 구는 몸쪽에 스트라이크. 스트라이크 투.
참 예리하게 장점을 살려서 낮게 낮게 제구를 잘 하고 있습니다.
몸쪽 조금 깊었습니다.
투수 교체를 하네요.
마운드는 이제 유동훈 선수입니다. 원볼 투 스트라이크에서 이제 사 구째 빠졌습니다. 투볼 투 스트라이크.
상당히 어려운 볼을 타자가 잘 참아냈습니다.
뒤로 가는 파울. 투 앤 투. 밀어냈고 우중간에 빠져나가는 안타입니다. 일 루에서 멈춥니다. 일 사 주자 일 루. 다음 타자는 로하스 선수입니다. 주자는 일 루.
초구를 유인구로 좀 잘 사용해야 할 거예요.
원아웃 주자는 일 루입니다. 타자 때렸고 담장! 담장을 직접 때립니다. 일 루 주자 삼 루에서 멈춥니다. 일 사의 주자는 두 명. 득점권 상황에서 최정 선수입니다. 원아웃 주자는 이, 삼 루입니다. 빠집니다. 원볼.
꺾이는 폭이 상당히 큽니다.
오른쪽 담장 밖! 전율의 순간을 함께하고 계십니다. 오늘 경기 이렇게 끝이 납니다. 끝내기 홈런 최정!
한 번쯤 피치 타입이나 피치 디자인을 점검을 해봐야 할 것 같아요.
오늘 경기 삼성 라이온스가 끝내기 승리를 거뒀다는 소식 전해드렸습니다. 중계방송 마칩니다.